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무선 연결 마지막 시간으로 지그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그비란 용어 어떻게 익숙하신가요? 지그비라는 용어를 알고 있는 분들은 네트워크에 대한 지식이 좀 있으신 분들이죠. 지그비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일반인들은 많이 모르는 생소한 단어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지그비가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그비를 아두이노에서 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요. 실제 지그비를 어떻게 쓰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그비라고 하는 거가 좀 생소한데, 지그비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동전 크기의 작은 무선 기기입니다. 이렇게 안테나가 하나 달려 있고요. 이런 밑에 다리를 여러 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그 판이 있는데 이 안에가 바로 지그비 통신 칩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지그비고요. 이 지그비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유에스비 연결하는 포트를 갖고 있는데 이렇게 꽂아서 쓸 수 있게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에 꽂으면 유에스비를 통해서 컴퓨터하고 쉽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지그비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Z자를 갖고 있는 이러한 마크를 갖고 표시가 되고요. 블루투스 같은 경우는 B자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파란색이었죠. 지그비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Z자로 표시가 되고, 이 지그비는 그 따따따 지그비 오알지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 지그비는 사실 그 블루투스나 와이파이하고 똑같은 형태의 그런 제품인데요. 근거리 무선 통신 기술의 하나입니다. 이 지그비는 그 아이 트리플 이, 아이이이이 팔공이 일오 점 사 스펙을 갖고 있고요. 이 일오 점 사가 바로 지그비 스펙인데, 이 지그비, 우리가 수업 시간에 쓸 지그비는 엑스비라는 브랜드명을 갖고 있습니다. 이 엑스비라는 지그비는 네트워크에 묶여서 서로 다른 엑스비 지그비끼리 데이터를 통신할 수 있죠. 우리 앞서서 공부했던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일 대일 통신을 이렇게 지향하고 있고요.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공유기에 여러 개 그 와이파이 디바이스들이 붙어가지고 작동하는 형태로 돼 있죠. 이에 비해 지그비는 다양한 형태의 이런 네트워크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프로포, 그 네트워크 성형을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엑스비는 기본적으로 이 지그비의 브랜드명 중에 하나인데, 얘는 더블판 기술을 갖고 있죠. 이 더블판 우리가 블루투스 시작할 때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Wireless Private Area Network 약자죠. 그래서 대표적인 근거리 무선 네트워크인 블루투스, 와이파이, 지그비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지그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블루투스나 와이파이에 비해서 몇몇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 이제 특성이 그 반경 십 미터 안에서 데이터를 전송할 때 보내, 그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주로 반경 오십 미터 안쪽에서 데이터를 많이 보낼 때 쓰는 겁니다. 대신에 데이터를 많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빨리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전력을 많이 쓰는 게 와이파이의 특징이죠. 지그비는 블루투스하고 와이파이보다 훨씬 먼 거리에서 데이터 통신을 할 수가 있고요. 대신에 보낼 수 있는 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양이 얼마 되지 않는 장점을, 그 양이 얼마 되지 않, 보내는 데이터 양이 작은 단점을 전력 소모가 작다는 장점으로 메꾸고 있습니다. 지그비는 수개월 또는 수년 동안 데이터 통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전력 소모가 작은 무선 데이터 통신 스펙이죠. 그래서 지그비가 주로 사용되는 분야는 작은 데이터 양으로 오랫동안 모니터링하는 부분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블루투스나 와이파이에 비해서 이런 네트워크 구성을 좀 더 유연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네트워크 구성을 통해서 쉽게 데이터를 모니터링할 수 있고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게 바로 지그비 통신의 최대 장점이죠. 지그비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그비 칩과 지그비 쉴드가 필요합니다. 이 지그비 쉴드는 피씨에 연결하는 유에스비 타입이 있고요. 아두이노에 연결하는 아두이노 지그비 쉴드가 있습니다. 이 유에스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유에스비 변환 칩이 하나 내장되어 있고요. 지그비 핀을 꽂을 수 있는 헤더를 갖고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스파크펀이라는 사이트에서 만든 그 지그비 쉴드인데요. 이 쉴드가 이제 실제 그 현재 아두이노에서 팔고 있는 쉴드하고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런 판 형태의 그런 안테나가 탑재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이런 형태의 안테나가 탑재되어 있는데, 이런 형태가 좀 더 먼 거리를 처리할 수가 있고요. 이런 판 형태는 약간 근거리에서 적당한 그런 무선 안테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그비 칩과 쉴드가 있는데, 이 지그비가 실제 어디에 사용되는지 좀 알아볼게요. 지그비는 일반적으로 그 다양한 제품에 사용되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첫 번째 그림은 필립스라고 하는 유럽에 있는 전자회사죠. 필립스에서 만들고 있는 필립스 휴라는 제품입니다. 이 필립스 휴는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로 불리는 거죠. Internet of Things의 약자인데요. 이 아이오티의 대표적인 사례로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필립스 휴의 컨셉은 그 사진에 있는 색상을 선택하면 그 색상으로 엘이디를 켜는 거죠. 그 색상으로. 근데 얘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 와이파이와 지그비를 갖고 있는 이런 가운데 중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와이파이로 이렇게 외부 인터넷하고 연결이 되고요. 요 사이에, 이 전구하고 사이사이에는 지그비 통신을 이렇게 하게 돼 있습니다. 이 전구 안에는 지그비 모듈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죠. 아주 초소형의 지그비 모듈이 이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중계기하고 통신을 하는 거죠. 이 전구에서 통신하는 건 아주 간단한 내용을 통신하고 있는데요. 무슨 내용을 통신하고 있냐면 이 알지비 엘이디의 색깔을 뭘로 맞출 건지, 그 다음에 전기를 on할 건지 off할 건지, 그 다음에 알지비 엘이디의 밝기를 어느 정도 할 건지에 대한 최소 정보를 이렇게 보내고 받고 하는 통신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스마트폰은 이렇게 와이파이를 통해서 얘를 제어하고요. 다시 얘는 지그비를 통해서 제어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가전제품, 이런 새로운 형태의 아이오티 제품에 지그비가 사용이 된 사례고요. 그 다음에 지그비가 사용되는 사례 중에 하나가 우리가 많이 지나다니는 교량 같은 부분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한겨울에 교량 같은 경우에는 그 빙판이 만들어질 수 있죠. 빙판이 만들어질 경우에 그, 그 빙판이 교량이 만들어지면 교통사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교량을 건설할 때 이 지그비 같은 무선 네트워크 센서에다가 그 온도 센서 같은 걸, 온도나 습도 센서를 같이 그 연결시켜서 도로를 포장할 때 같이 매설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얘가 수년 동안 계속해서 그 도로 상태를 계속 가운데 컴퓨터로 모니터링을 해주죠. 그러다가 온도가 떨어져 갖고 빙판이 생겼다는 신호가 오게 되면 도로에 같이 묻어놨던 열선이 전기가 통하면서 그 다리 위에 얼어있는 얼음을 녹여갖고 없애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교량 만드는 부분에 이미 이런 무선 네트워크를 활용한 그런 기술이 들어가 있죠. 마찬가지로 건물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물을 지을 때도 콘크리트 타설할 때 이런 쉴드에다가 그 움직임 센서 같은 걸 같이 묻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국내는 뭐 그런 사례가 많지는 않지만 지진이 다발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이 흔들리는 정도를 그 센서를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죠. 그래서 건물을 건설할 때 그 벽 같은 데다가 지그비 통신하는 모듈과 그 가속도 센서 또는 진동 센서 같은 걸 같이 묻어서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건물에 이상 징후가 발생하는 거를 계속 모니터링하고 이상 징후가 발생하면 적절한 대처를 할 수 있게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런 무선통신을 사용하는 사례 중에 하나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지하주차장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지하주차장에 가면은 우리 항상 고민인 게 그런 게 있죠. 차를 댈 때 어디에다 차를 대야 되는지 한참 찾다가 많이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지하주차장에 이런 지그비 통신 센서를 그 매설하게 되면은 이 비어있는 자리를 실시간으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비어있는 자리를 찾아낼 수가 있고요. 좀 더 스마트하게 구현한다면 이 지하주차장에 차가 들어오게 되면 차량을 유도하게 하는 거죠. 비어있는 자리로. 이런 걸 할 때 어떤 자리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를 감지해서 계속 무선환경으로 모니터링 해주는 그런 기능이 필요하는데, 그때 바로 이 저전력 무선 네트워크 시스템인 지그비가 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그비는 현재 아이오티 생태계에서 상당히 주목받고 있는 그런 통신 프로토콜입니다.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 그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한 액세서리나 웨어러블 시장에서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 고속 통신을 하는 그 스마트폰 또는 그 노트북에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다면, 지그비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사물에서 어떤 정보를 취합하고 간단한 명령을 날리는 이런 유비쿼터스 환경 또는 사물 인터넷 환경에서 새로운 형태의 제품 구현에 앞으로 많이 활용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그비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지그비를 사용할 때 피씨가 기본적으로 두 대가 필요하죠. 하나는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심을 수 있는 컴퓨터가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반대쪽에 지금 보시는 이러한 지그비 쉴드를 연결할 수 있는 유에스비를 연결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되고, 이쪽에 연결되어 있어서 정보를 추출하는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디지닷컴에서 배포를 하고 있는데요. 엑스씨티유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이런 그 지그비 통신을 모니터링하는 소프트웨어인데요. 무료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셔서 자기 운영체계에 맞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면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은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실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죠. 제가 미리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놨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뜨게 됩니다. 지금 이 그 제가 노트북에 그 지그비를 이렇게 연결시켜 놨어요. 연결시켜 놓은 상태에서는 이 지그비가 유에스비 포트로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지금 여기에는 이십 번 포트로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올라온 상태에서 이 연결을 시도하면은 이 지그비가 주위에 있는 다른 지그비하고 정보를 찾아서 이렇게 매핑시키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 매핑시키는 작업이 약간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지금 지그비 상태에 따라서 좀 여러 번 시도를 해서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매핑되는 거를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지그비 통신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에서 지그비를 인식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줍니다. 이 지그비 인식할 때 주의할 점은 이 지그비 통신 속도가 있는데요. 이 baud rate 속도가 상대편하고 맞아야 되죠. 그래서 이 baud rate 속도를 가지고 계속 찾고 있는 중이고요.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그비를 한참 찾다 보면은 이 지그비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지그비 정보가 이렇게 출력되게 됩니다. 지그비의 기본적인 MAC address를 볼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주위에 있는 지그비하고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죠. 클릭한 다음에 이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주위에 있는 지그비하고 통신을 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여기 보시는 이쪽에 지그비가 하나 있는데요. 아두이노 쉴드를 통한 지그비인데 이 지그비에서는 지금 알파벳 A부터 Z까지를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선으로 지그비가 이렇게 보내는 정보를 지금 화면에서 이렇게 하나씩 찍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알파벳이 보내는 거는 조금 이따 소스를 설명드리겠지만 이 엘이디가 깜빡거릴 때마다 알파벳이 하나씩 날아가는 거죠. 이 문자가. 그 날아가는 문자를 이렇게 화면에서 하나씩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날려가는 문자를 날리는 데 있어서 이 지그비 통신은 전력을 매우 조금 쓰고 있는 거죠. 하지만 대용량의 데이터는 보낼 수가 없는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센서하고 액추에이터를 처리하는 거에 있어서는 충분한 정보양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이렇게 물러가 연결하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만약에 여러 개의 지그비를 연결하게 되면 이 항목이 여러 개가 추가가 되고 그 상태에서 다양한 네트워크 상에 날아다니는 데이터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활용하는 방법을 지금 설명을 드렸고요. 유에스비를 지그비를 컴퓨터에 연결했을 때 이러한 통신할 수 있는 거죠. 이런 X, 이 방금 전에 있는 프로그램 가지고 이렇게 지그비에 날라오는 정보를 보, 보기 위해서는 반대편에서 이렇게 어떤 정보를 보내거나 받는 로직을 구현해야 되겠죠. 그 반대편에서 구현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아두이노 쉴드에서 만들어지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아두이노 쉴드를 할 때 주의할 게 있는데요. 이 아두이노 쉴드는 기본적으로 아두이노가 갖고 있는 그 알엑스하고 티엑스 serial port를 활용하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그 유아트 통신으로 해가지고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아두이노의 그 프로그램이 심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쉴드에 보시면 이런 핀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아두이노의 프로그램을 심을 때는 이 핀을 뒤쪽으로 옮겨서 프로그램을 심고 그 다음에 실행할 때는 앞쪽으로 옮겨서 유아트 통신을 할 수 있도록 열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아두이노에서 만약에 이런 유아트 통신이 그 좀 설정이 힘들다면 프로그램 배포할 때는 이 쉴드를 뺀 다음에 프로그램을 심고 그 다음에 그 프로그램이 그 install 된 다음에 여기다가 아두이노 쉴드를 꽂는 방법도 있겠죠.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아두이노 쉴드가 있는데요. 이 쉴드는 여기 이런 형태로 이렇게 결합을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아두이노에서 그 지그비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두이노 지그비를 사용할 때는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컴퓨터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에 아두이노하고 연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에 대한 정보는 이 serial port를 통해서 계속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는 그 지그비 정보를, 정보를 표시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죠. 이 사이에서 데이터가 작은 규모로 지속적으로 날아다니게 됩니다. 실제 어떤 프로그램이 구현됐는지 한번 코드를 보겠습니다. 현재 이 프로그램은 영어 알파벳 A부터 Z까지 계속해서 일 초에 한 번씩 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알파벳을 보내는 걸 처리하기 위해서 캐릭터 문자를 하나 선언했고요. 그 다음에 일 초에 한 번씩 표시하는 거를 핑퐁이라는 변수 가지고 엘이디를 깜빡깜빡 하면서 표시해 줍니다. setup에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던 serial 통신하고 동일하죠. 아두이노는 기본적으로 그 아두이노 지그비는 기본적으로 아두이노가 갖고 있는 serial 통신하고 똑같은 포트를 쓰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매우 간단합니다. 그냥 serial 통신에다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Serial begin 구천육백을 해주면 구천육백이라는 속도로 지그비 통신 속도가 열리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pin mode 구라고 하는 거는 엘이디 깜빡거리는 걸 하나 추가한 거죠. 구 번 핀에다가 엘이디를 추가한 거고요. 루프에서 가면은 계속해서 뭘 하냐면 serial print로 알파벳을 보내는 거죠. 현재는 A가 날아가겠네요. 그 다음에 알파벳 하나 더 하니까 B가 날아가겠죠. 다음번엔 Z가 될 때가 되면은 다시 A가 되니까 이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무한 루프를 돌면서 A부터 Z까지의 문자를 계속 지그비 통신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보낼 때마다 핑퐁 값을 체크해서 한 번은 엘이디를 꺼주고 한 번은 엘이디를 켜주고, 그래서 보내는 걸 계속 모니터링 하는 거죠. 핑퐁 핑퐁 하면서 일 초에 한 번씩 계속 알파벳 A부터 Z까지를 지금 이 화면에 무선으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 엑스씨티유 프로그램을 봤는데요. 여기 화면에서 요 유에스비로 물러있는 지그비 통신하는 부분을 체크를 했고요. 추가를 한 다음에 그 serial 통신을 맞춰줘야 되겠죠. 만약에 프로그램에서 요 serial 통신 속도를 바꿨다면 요 부분도 좀 변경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포트를 찾게 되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포트를 찾아서 요 화면에서 반대쪽에서 날라오는 정보를 이런 식으로 출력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그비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했는데, 이 지그비 통신은 사실 아두이노에서 활용하기에 따라서 아주 재미난 프로젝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좀 해보셔야 될 거는 지그비를 사용한 사례를 한번 찾아보세요. 가급적 재미난 사례를 찾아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우리가 그냥 무의미하게 문자 A부터 Z까지를 그냥 일 초에 한 번씩 보내는 코드를 짰지만 이 부분에 뭐 조도 센서 같은 걸 추가해서 현재 조도값을 일 초에 한 번씩 지그비 통신으로 보내는 걸로 한번 코드를 변경해 보세요. 그 다음에 지그비로 메시지를 보내서 서보 모터를 제어하는, 즉 센서만 하는 게 아니라 액추에이터를 제어하는 코드도 한번 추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하다 보면은 지그비 통신을 통해서 재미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그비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위키피디아에서 직비로 검색해 보시면 좀 나오고 있고요. 지그비 쉴드에 대한 정보는 아두이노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한 지그비는 저전력 무선 통신 프로토콜의 가장 대표적인 표준이고요. 어, sensing하고 액추에이터 정보를 최소화시키고 적은 데이터를 보내는 대신에 배터리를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저전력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아두이노로 어떤 다양한 sensing 정보를 취합해서 처리를 할 때 무선망을 그 다양한 형태로 구성할 때 이 지그비는 상당히 유용합니다. 이런 지그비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고요. 우리가 수업 시간이 짧아서 지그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얘기를 못 드렸지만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아두이노 사이트 또는 검색 엔진에서 지그비를 치시면 아주 다양한 사례 그리고 관련된 서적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